오장환님 안 계세요? 귀하께서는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불굴의 투지와 집념으로 청남대 울트라마라톤 대회 이십 회 완주의 위엄을 달성하였기에 전 조직원의 정성을 담아 입회를 드립니다. 자, 경품 추천.
화이팅! 나만 살찐 게 아니야. <laughs> 화이팅! 화이팅! 누구 죽어가네. 화이팅!
자, 물 보충하고 가세요. 네. 깜빡이도 캐세 깜빡이. 오케이. 야, 씨피 다 왔습니다. 물 보충하고 가세요.
화이팅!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씨피 다 왔습니다.
화이팅!
어때, 어때? 오케이. 물 보충, 화장실 치고 저, 저기 불 깜빡이는 거 저기 파란 거. 네.
재화가 이제 이십 왔다.
아이고 이제 아이고
아, 벌써 하프 왔는데 뭐. 벌써 하프 왔는데 뭐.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벌써 하프 왔습니다.
강혜준 화이팅!
하프.
<laughs> 박재수 화이팅!
하프 왔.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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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이어야 되는데.
아, 때가 되고요. 빨리 와요.
화이팅!
화이팅!
살 많이 쪘다, 너 형아. 만만치 않네. 돼. 돼.
저 영미 온다.
화이팅!
저 영미 온다. 홈 영미다.
예.
김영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요 씨피 물 먹고 가요. 씨피 물 보충하시고.
돼.
화이팅, 화이팅!
돼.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화이팅, 화이팅, 안쪽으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 킬로미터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네.
내일 아침 되면 꼴이 나는 거니까. 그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자, 물 먹고 가요, 물 먹고.
화이팅!
깜빡이 틀고 물 먹고 가요. 깜빡이 틀어, 틀어, 안, 안 트네. 깜빡이 틀고 물 먹고 가세요.
딱 좋아, 딱 좋아.
아, 화이팅!
응. 딱 좋아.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 또 물 보충하고, 물 먹고, 물 먹고. 자, 그럼 깜빡이 틀고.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아, 저, 저 먹고 가, 마시고. 이거 물 보충하고 가. 콜라 음료수 다 먹고 가야 돼. 깜빡이 틀고. 깜빡이 틀고.
아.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예. 제가 제가 팔꿈치를.
안 보여. 안 틀었는데 뭐.
여기 씨피가 아니지 않습니까?
씨 피 아니에요.
아니에요, 씨 피 아니에요.
네. 숙종이 화이팅! 왜 랜턴도 안 켜고 가니? 아, 그래.
아니, 여기 또 불빛이 많으셔갖고.
<laughs>
위험해요, 위험해.
대.
천천히 가세요. 옆에 사람들 올라와요.
아니,
아.
쫙 붙이더라고.
대.
화이팅, 화이팅.
불 켜고 가세요. 어두워요.
손전등 켜고 가셔야 돼요.
이상호 화이팅!
바닥으로 쭉 내려갔습니다.
만윤이 화이팅! 어. 대.
손전등 없으세요?
있습니다.
저도
키고. 뒤에 불 들어와요?
아이고, 약하네.
아, 약해.
저건 불 거의 다 죽었어요.
손전등 태우고 가세요.
예.
손전등.
있어요, 여기.
켜세요.
어두워요, 어두워.
화이팅!
예.
여긴 모범생들이네. 그래도 모범생이야. 이것저것 잘하고 하고. 준식이 잘한다. 어, 그래, 저기 황불애랑 같이 가.
어디? 어디, 어디?
아, 좋다. 수영아, 어, 이제 너 여기 뛰어봐서 알잖아. 대, 그래, 모범생이네. 아주 잘하고 있어.
드실래?
준영미 화이팅!
이거 좀 넣어주세요. 이게 이게 떨어졌어. 이것 좀 넣어주셔. 음.
이걸 어디다 넣어달라고?
가방에는 잘 좀 넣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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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에. 화이팅, 화이팅!
어디?
빨리 오셨네. 화이팅!
어디, 어디?
대,
손전등 켜셔야 돼요. 손전등 어둡습니다.
어디?
영근 화이팅!
물 안 나가네, 물.
근데 왜 랜턴 켜?
손전등. 아니! 아이요.
불 켜세요, 불, 불.
물, 손전등 켜세요, 손전등.
그냥 물 좀 어떻게.
화이팅!
위험해요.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내리막.
불 켜고 가세요, 불. 뭘 찾아요?
거기 보이네, 보이네.
이게 뭐? 어, 이게, 어, 어, 안에 있구나. 키셔야 돼요, 어두워요. 네. 어디, 어디?
봐봐요. 불빛이 보이죠?
음.
편집할 때 보면 어두워요.
그렇지, 어둡게.
안 써요. 그래서 찍지도 않지만.
화이팅!
예.
그리고 누군지도 이 식별이 안 되지.
그렇지.
아, 언덕 더 올라갑니다. 화이팅!
민영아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메리 다 본데, 이거.
내가 이 청 만나도 뭐, 못 알아보는 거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장환 화이팅!
잘 알아봐.
준영이 화이팅!
화이팅!
아,
뭐 손전등 켜세요, 어두워요. 차 내려오네, 차 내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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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차 내려와요.
차, 차, 차.
혹시 물 좀 남은 거 있어요?
거주는 없어요.
제 거 하나 드릴게요. 제 거 하나 드릴게요. 저 두 개예요.
고맙습니다.
네. 조금만 더 주면. 어, 아니, 아니, 가져가세요. 저 하나 오 킬로미터 가서 또 받으면 되니까.
아유, 뭘 이렇게 물을 많이
아니, 물이 물통이 망가져가지고.
세상에. 아니, 아니, 많아야지.
아니, 트레일런 배낭을 <laughs> 해놓고 앞에 물이 없으면 어떡해.
배낭이 망가졌어요.
<laughs> 화이팅!
물 딱 한 봉지에 두 개만 딱 들.
물을 안 싣고 왔으니 뭐.
아니, 없어요, 이제.
물을 안, 안 가져왔어요, 저기. 어. 아, 물을 안 가져와.
그러니까 내년에 만약에 또 올 것 같으면 여기다가 하나 주세요. 어디 걸 이동을 시켜버리면 돼요. 또 십이 킬로미터에 맞추지 말고. 쉴 때 이제 물이 필요하긴 하네.
입니다. 불 켜세요.
오르막 얼마나 남았어요? 아, 조금 남았어요.
한 오 킬로미터 가면 씨피예요. 자, 거의 다 올라왔고 좀만 가면 내리막이에요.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씨피 있고.
화이팅!
화이팅!
불 켜세요.
화이팅, 화이팅!
불, 불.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하세요.
가세요.
자, 육십팔 킬로미터만 잘 가시면 돼요.
화이팅! 몇 킬로미터예요? 앞으로 오 킬로미터.
오, 오 내지 육 킬로미터.
희수 형님, 화이팅! 여기는 그래도 모범생들이 많네.
어, 이 손전등, 손전등 가져와요, 손전등.
네, 비교적 불이 양호하네. 차, 차, 차 올라와요. 길 터줘요.
조심하세요. 한쪽으로 쓰세요, 한쪽으로.
한쪽으로 가세요, 한쪽으로.
손 좀 더 들고 가세요. 손 좀 더.
이명배 화이팅!
깜짝이야. 화이팅, 화이팅!
선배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랜턴 키세요.
어둡습니다.
좀 길.
고수가 안 갖고 다닌대.
왜 안 오지?
내려가서 시...
손 좀 계세요.
김창일 화이팅! 형님 화이팅!
고참들이 손전등이 없어요.
네. 저기 박주영이도 지금 안 키고 다니고.
창길이 형님 같은 경우는 다.
네.
Find yourself a love, and now you're bitter, so you cut off your hair and some of your friends. You're losing another, another.
Again, oh, wouldn't you know? You're feeling broke down,
이제
shattered into a million pieces. You got doubts, but there is someone for you out there.
뭐 해놓든 뭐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갖고 지도 감독 이렇게 한 말이 아니라 의료 지원.
You'll find out in time.